자, 이번 알앤비 그룹 대상은 브라이언 씨가 뽑았습니다.
Track five, 열감기 Rest of My Life. 본인의 잘난 점 다섯 가지 말하기. 네. 일단 저희 노래 되게 참 좋죠?
열감기 지금 나가고 있죠?
네.
예, 열감.
You're the rest of my life.
예, 그렇습니다.
이 노래.
이 노래 그 굉장히 좋은 노래예요.
For the rest of my heart.
이 약간 그 팔십 년대 정말 어, deep 알앤비, 아주 옛날스러운 아주 정통 알앤비라고 할 수 있는데 멜로디
나를 용서해 이젠 그만. 눈이 되게 까매요. 한국말 말고 영어도 잘할 수 있어요. 자신. 개인적으로 저는 굵은 목소리 없지만 저는 얇은 목소리 자랑스러워서 그거 자신감, 잘난 점이 있고. 세 번째는, 아, 네 번째는 저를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. 다섯 번째는 사람이 저한테 실수해도 저는 세 번까지는 찬스를 줘요. 그만큼 사람이 좋으면은 찬스 주다가 세 번까, 세 번까지 저한테 뭐 큰 실수하게 되면 안 만나요. 예, 저 좀 죽이는 편이에요. 저 섞여버려요. 하나는 알아요, 환희 거.
사실 없는데, 어, 뭐야?
환희 알아. 환희 주변에 브라이언 있어요. 그래서 잘났어요.
이 남들은 떨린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, 무대에 서면. 그리고 또 녹음실에 있을 때. 근데 저는 녹음실하고 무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지만 있을 때는 정말 이 되게 편하고 자신감이 되게 넘치는 것 같아요.
편하죠.
예.
다섯 가지 말 못하면 저는 벌써 알아요. 환희 노래도 잘하고, 남자답게 잘생겼고, 운동도 진짜 잘하고, 어,
없어요. 됐어, 그만해. 너무 많어.
어, 그리고 힘도 세고,
<laughs> 아, 그리고, 그리고 하나는, 어, 저는 남들보다 유난히, 딴 연예인보, 딴 연예인들보다 유난히 저는, 예, 오토바이, 바이크 잘 타요.
그리고 오토바이 잘 타요. <laughs>
절 따라올 자는 아무도 없어요.
알겠습니다.